전기도 사실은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니까 내가 이천사백을 넣을 거지 넣어달라면 삼천, 사천 얼마든지 넣어줄 수 있을 거야. 물론 돈이 비싸서 그렇죠. 가족들이 여기서 뭐 먹고 싶다 했을 때 요거 이렇게 해갖고 해가지고 상으로 쓸 수 있는 테이블. 어머. 그러지 그러지. 타이어 공간이라서 똥통을 조금 좀 높은 자세에서 싸실 수 있습니다. 렐레렐레렐레 이렇게 싸시면. 이야, 캠핑카 제작 전문 세븐 캠핑카. 자, 반갑습니다. 슈파티비 슈파파입니다. 자, 저는 정말 순수한 목적으로 아무 뜻 없이 요번에 세븐 캠핑카에서 에어로타운 전시차를 만들었다고 하길래 뭐 아무, 아무 목적 없이 그냥 정말 순수하게 세븐 캠핑카에, 네, 진행하세요. 세븐 캠핑카의 이 전시차를 구경해 드릴 겸 리뷰를 할 겸 해서 부산까지 또, 또 와버렸습니다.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오고 또 왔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에어로타운 캠핑카를 리뷰를 할 참이고요. 길거리에서 하고 있습니다. 겉에부터 리뷰를 해드릴 건데 에어로타운 삼십오 인승이고 스틱 기반일 거고요. 뭐 크게 설명드릴 건 없습니다. 지금 보면 창문을 다 이렇게 뜯어내가지고 카라반 이렇게 창문을 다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요. 외부 수전, 한전인 있고 뭐가 있어요? 뭐가 있고요? <laughs> 타이어 휠에도 마감 다 돼 있고, 이거 이렇게 여는 걸 거야. 짠. 청수통인 것 같고, 이건 뭐지? 오, 외부 조리대? 케이블. 문이 이렇게 열, 아, 많이 열리는구나, 이렇게. 아, 외부 조리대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오.
아, 외부 조리대는 아니고 외부 수납 공간인 것 같아. 아, 이게 뭐 넣고 빼기가 힘드니까. 다시 눌러서 안으로 넣으면 되는 거고. 어, 이게 근데 수납이 많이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뭐 겉에가 중요하겠습니까? 아니 중요하지. 겉에는 그냥 버스죠, 버스. 에어로타운, 이게 현대 건가? 버스고요. 자, 전면에서 보시면은 크게 이제 스텔스 모드라서 위에 이제 태양광 좀 붙어 있고 저렇게 브라켓 연결해 갖고 세븐 캠핑카만의 태양광을 많이 달았겠죠. 많이 달았던 것 같고, 참고로 이 차는 판매용 차량이 아니라 세븐 컨셉카 전시용 차량이라고 합니다. 전면에 보시면 늘 말씀드리지만 그냥 버스입니다. <laughs> 별거 없어요. 이쪽도 별로 볼 거 없다. 바로 들어가자. 궁금하다. 안에 보자. 안에. 대표님이 요번에 아, 큰 뭐, 뭐 저건 장담을 하셔서 엄청난 캠핑카를 만드셨다고. 뭐 입구 쪽에서는 뭐 특이 칠한 거 보이진 않는데. 자, 들어와. 야, 이거 봐라. 재밌네. 자, 들어오세요.
In the open. Say it again, 'cause I can't take it all.
야, 핸들 봐라. <laughs> 그래, 캠핑카 핸들 이 정도는 돼야, 이렇게 이, 이 정도는 돼야 캠핑카지. 아이, 어쨌든 지금 보시면 에어로타운 캠핑카, 보통 버스 기반 캠핑카는 이제 연식이 좀 된 캠핑카를 중고로 구입을 해서 이렇게 개조를 해서 이제 가성비로 차를 만든다 보시면 되는데, 뭐가 특이한 점이냐면 이 부분을 다 분리하셨어요. 뜯어갖고 도장을 새로 한 거죠. 이렇게 화이트, 블랙으로 해서 뭐 물론 칼라는 커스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앞부분까지도 이 부분도 다 뜯어서 일일이 도장을 다 해갖고 좀, 좀 연식이 오래된 차에 차량의 그 단점을 좀 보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대형 면허를 따진 않았지만 어이 뭐 이렇게 경험 스틱 운전이죠, 스틱 운전. 뭐 대형 면허가 있어야 될 것 같기는 해 내가. 그래도 이제 슈파가 그래도 가구 배달도 하고 해야 되는데 차가 좀 큰 게 있어야 돼서 제가 조만간 대형 면허는 딸 생각입니다. <laughs> 내가 도락구 운전만 삼십 년이야. 대형 면허 금방 따지. 어쨌든 간에 순수하게 리뷰하러 온 거니까 다른 말을 하지 않고 뒷면을 보여드릴 건데 보여드릴 게 상당히 많습니다. 어쨌든 운전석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일어나서 자, 지금 보시면 이쪽이 전면이에요. 근데 지금 좀 특이한 게 이렇게 앉아서 영화 볼 수 있게 만들었죠. 그럼 밥을 어떻게 먹어? 그리고 전면 이동할 때 사실 옆이나 뒤를 보게 되면 멀미가 나죠. swivel로 만드셨답니다. 이걸 얘 의자 자체가 지금 전면을 보기도 되고 측면 보기도 되고 후면 보기도 되고 이 인승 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동할 때는, 아, 제가 이동해서 보여드릴 거지만 이동할 때는 앞을 보고 이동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안전벨트 삼 점씩이고요. 이 점씩이네. 예, 이 점씩 안전벨트가 있고요. 얘가 이제 식사할 땐 뒤집어서 이제 거실로 활용도 하, 가능하고 이동할 땐 전면을 볼 수 있고, 이쪽 이렇게 앉아서 티비도 한 사십 인치 되는 것 같은데 티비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어쨌든 이거 한번 수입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이거 좀 바꿔주세요.
어머.
뒤로. 그러지 그러지. 와, 잠은 솔직히 얘기하면 돌리는 게 간편하진 않아요. <laughs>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간편하진 않지만 돌아간다는 게 어딥니까? 지금 이 상태로 전면 앞보기로 세 식구가 이제 이동이 가능한 거죠. 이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쪽을 볼 수도 있고 돌려서 식사하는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하죠. 자, 가구는 직접 여기서 또 도장까지 다 하시니까 마감은 잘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쨌든 이 열석이 두 개 다 swivel이 된다는 건 좀 센세이션하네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 차는 지금 설명드릴 게 한 몇 가지의 포인트점이 있어요. 버스 기반 캠핑카지만 타업체랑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제가 하나하나 찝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부분 아까 말씀드렸고 위에 수납 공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고요. 이쪽에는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여기 지금 티비가 있고 이 밑에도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근데 뭐 버스 기반 캠핑카라고 하면 수납 공간은 따로 설명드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많아요. 뭐 아주 많은 짐을 수납하기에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다. 티비 크다. 그리고 스피커 제가 저번에 들어봤는데 어마어마하다. 스피커 여기 사장님 뭐 스피커에 한 매 치셨나봐요. 이거 이거 다 뭐 우퍼랑 그거예요. 너 이거 틀어보면 노래방이랑 똑같아. <laughs> 영화 틀면 깜짝깜짝 놀랜다 아주 그냥. 자, 그래서 이쪽이 거실 공간이에요. 돌려서 이쪽이 식사 공간이겠죠. 의자를 돌려놓고 맞은편에 앉아갖고 얘가 이제 swivel이 앞뒤로도 움직여요. swivel해서 이제 네 식구가 이제 같이 밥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여기가 거실 공간입니다. 옆에 창문을 뚫어놨고요. 기존 창문은 유리창을 떼어서 다시 재시공을 해서 이렇게 창문을 달 수 있게, 카라반 창문을 달 수 있게 해놨고, 형님 이제 조명 조명 같은 거 여기 대표님 형님이 조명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 저 때도 보니까 약간 감성이 좋으셔. 무드등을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 <laughs> 캬바레 자주 다니시는 거. 자, 이쪽에 보시면 어쨌든 여기도 이제 우퍼 기능부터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주방이에요. 주방인데 이 정도 공간이면 뭐 주방 공간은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싱크볼 넓이 어마어마하고요. 밑에 또 수납 공간이고요. 여기 또 수납 공간이고, 인덕션 이 구짜리 인덕션이 있고, 위에 또 수납 공간, 여기 이제 창문이 달려 있네요.
수압 좋습니다. <laughs> 천장 조명 잘 썼고요. 어, 버스 기반 캠핑카는 전 몰랐었는데 이동 중엔 좀 더 뒤가 덥잖아요. 근데 원체 이 자체 차량의 배기가 좋다 보니까, 냉각 기능이 좋다 보니까 에어컨을 켜고 달리면 이런 구멍들이 다 에어컨이 나오는 구멍이라고 합니다. 히팅 기능은 밑으로 줘갖고 차에서 히터를 켜줬을 때 전체 이동하면서 춥지 않게 히터도 나오고 에어컨도 위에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차에서 제가 가장 탐복한 부분 한 가지입니다. 제가 그동안 캠핑카 리뷰를 많이 찍으면서 제일 안타까웠던 부분은 이 공간이에요. 카운티 기반 캠핑카도 마찬가지였고 에어로타운도 마찬가지였고, 좀 안타까운 점은 키가 백칠십오 이상 되시는 분들은 천장이 거의 달 정도로 낮게 깔려있다. 그래서 어, 이 광활한 공간감에 비해서는 높이가 좀 낮은 게 캠핑카의 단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많지 않지만 이쪽 비춰줘 보세요. 이쪽, 이쪽. 이제 바닥은 요트 바닥인데 이걸 밑에 깐 거예요. 그러니까 높이가 원래 이건데 이 밑에를 드러내서 바닥을 까서 요만큼의 높이 배분을 더 낮췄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쓰면 뭐 엄청 높진 않지만 천장에서 머리가 닿지 않고 어쨌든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물론 키가 백구십 되시는 분들은 버스 캠핑카를 사지 마세요. <laughs> 근데 어쨌든 간에 일반적인 성인 남자가 충분히 이동하면서 중압감이 옛날처럼 팍 깔려들 정도로, 그렇다고 지금 높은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다른 에어로타운은 그걸 좀 단점을 써야 되는데, 이게 내가 볼 때 이번에 제일 바뀐 거 두 가지라고 하면 얘 swivel 되는 거랑 바닥을 낮춰서 깠다. 이게 지금 제일 큰 기술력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쪽 주방까지 설명드렸고요. 이제 이쪽 소파 보여드렸고, 공조 설명드렸고, 자 들어와. 몇 리터죠? 이제 딱 보면 알아야 되는데 아직도 몰라 냉장고를. 이 몇 리터 냉장고죠? 투웨이 같은데?
이백 리터.
이백 리터. 자, 열림. 이백 리터짜리 냉장고가 여기 있습니다. 이백 리터. 뭐 마마 부탁하면 더 큰 거 해달라면 여기 옷장 줄이고 더 큰 것도 해달라면 해줄 거예요. <laughs> 이런 건 공간 남는 거는 버스 캠핑카의 제일 좋은 점이니까 이백 리터짜리 캠, 뭐 냉장고 들어가 있고, 뭐 여기 지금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 이쪽은 뭐 그냥 쏘쏘입니다. 뭐 따로 크게 설명드릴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돼 있다고요. 이쪽이 욕실이네요. 아, 들어와. 샤워하기에 충분하긴 한데 이쪽 가로 공간은 상당히 넓은데 이쪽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템바도어로 되어 있고, 잠시만요. 어, 어, 샤워기 좁진 않아요. 좁진 않은데 여기 샤워 공간이고 황금색에, 황금색에 뭐 샤워기 수전이 달려 있고요. 이쪽이 거울인데 이쪽에 지금 수납 공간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쪽 수납 공간을 좀 배제하기도 했을 것, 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씻기에 좀, 좀 넓진 않다 보니까 수납을 이쪽만 넣어주세요. 그 커스텀 분명히 되잖아요. 세븐 캠핑카도 자체적인 기술력으로 자체 생산을 다 하다 보니까 뭐 이런 부분을 조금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서 커스터마이징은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똥통이 조금 독특한데, 자, 여기가 타이어 공간인가 봐. 타이어 공간이라서 똥통을 조금 좀 높은 자세에서 싸실 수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싸라고 만든 거겠죠. 이 정도 각도에 싸는 건데, 뭐 나는 조금 독특하게, 나는 똥을 남들과 다르게 싸고 싶다 했을 때는 이렇게 하고 렐레렐레렐레 이렇게 <laughs> 싸시면 됩니다. 그네 타듯이 이렇게 하면 똥이 나오나 이게.
<laughs> 어쨌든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욕실 공간 비좁지 않습니다. 천장에 지금 맥스팬 있고요. 여기도 히팅 기능이 있고 여기도 아마 바닥난방이 깔렸을 것 같아요. 맥스팬이 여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여기서 조리하면서 맥스팬을 쓰실 수 있는데, 이야, 이 뒷공간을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침상 공간이겠죠. 근데 제가 지금 볼 때는 약간 좀 뭐랄까 우주선에 타는 그런 느낌 있잖아. 여기 뒤에 보시면 그냥 딱 우주에 온 느낌입니다. 바꿔보자. 야, 이거 뭐 어떻게 애들은 좋아하겠다. 약간 여기 뭐냐면 약간 그 동면 캡슐에 들어온 기분입니다. 왜 형님 아까 얘기했지, 조명 진짜 좋아하신다고. 자, 이렇게 ambient light처럼 색상이 변환되는 조명이 무드등이 들어가 있고, 위에 지금 제가 이 ambient light를 잘 보여드려서 조도를 좀 줄였지만 위에 화이트로 이것도 지금 다 dimmer 기능이 들어간 위에 지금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난번에도 제가 봤는데 세븐 형님 같은 경우는 여기를 항상 이렇게 만드세요. 뭐냐면 저기 요거, 요걸 막아서 이걸 막아서 침상으로도 쓸 수 있지만, 이제 내가 거실에서 뭘 먹기 싫고 이거 넓으니까 평상으로 먹으면 여럿이 먹을 수 있으니까 가족들하고 여기서 뭘 먹고 싶다 했을 때 요거 이렇게 갖고 펴가지고 상으로 쓸 수 있는 테이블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하고 뭐 먹으면서 티비도 볼 수 있고 티비가 달려 있으니까요. 그렇게 되고 내가 필요 없을 때는 이렇게 눌러놓고 얘를 꾹 낑가 버리면 어마어마한 광활한 침상이 나옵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넓어야 될 필요가 있나 싶어요. 저 같으면은 어차피 전 네 식구니까, 왜냐면 이 차가 지금요 보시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다섯 명까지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저 같으면은 어쨌든 이렇게 한 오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먹고 들어와서 거실을 좀 넓게 했을 것 같다. 근데 그건 아까도 말씀드렸죠. 차를 주문하시는 분이 침상 사이즈는 얼마로 해주세요, 욕실 좀 더 크게 해주세요는 얼마든지 가능한 부분인데, 어마어마한 공간에, 진짜 어마어마한 공간에, 이게 버스, 버스 캠핑카의 장점이겠죠. 어마어마한 공간에 침상이 있습니다. 다섯 명까지도 성인 다섯 명이에요. 여유있게 잘 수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상부장이 없고요. 양쪽에 지금 창문, 카라반 창문이 있고, 뒤에는 원래 버스의 창문을 개방해서 쓰시게 저렇게 뚫어 놓으셨어요. 아마 이것도 블라인드로, 아, 되지 되지. 나는, 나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생각해봐. 우리가 맨날 캠핑을 하지만 전면 주차를 했을 때 개방감 말할 것도 없어요. 창문이 크니까. 근데 이쪽이 바다인 경우도 있고 이쪽이 바다인 경우가 있는데 어쩔 수 없이 후진으로 돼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후진으로 돼갖고 우리가 뭘 먹을 때 딱 열어놓으면 이게 여기가 창문이야. 그럼 이게 전기 이렇게 이렇게 기대가지고 맥주 한잔 먹으면서 바다도 볼 수 있고, 차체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이 꼭 요트에 타서 바다를 보는 기분일 거란 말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느껴봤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원래 있던 차의 창문을 살려서 잘 살려 놓으셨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위에 히팅구 다 있고, 자 이제부터 이 배터리는 얼마예요?
천이백,
천이백이십사 볼트 천이백이니까 그럼 이천사백이네. 배터리 이천사백에 태양광은요?
천육백 와트.
천육백, 태양광 천육백. 캠핑 다니실 때 장박으로 충분한 사이즈고, 아마 청수 뭐 오수 이런 건 말할 필요도 없을 청, 청수는요?
청수 육백 리터, 오수는 삼백 리터.
청수는 육백 리터, 오수는 삼백 리터랑 어마어마한 양이에요. 청수 육백 리터 채울래도 한 삼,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리겠다. 버스 캠핑카의 장점은 몇 가지 있죠. 계속 제가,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장점은 뭐냐면은 이제 하부의 수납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많다 보니까 많은 청수를 넣을 수 있다. 그리고 많은 그 오수도 넣을 수 있다. 전기도 사실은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니까 내가 이천사백을 넣은 거지 넣어달라면 삼천, 사천 얼마든지 넣어줄 수 있을 거야. 물론 돈이 비싸서 그렇죠. 가장 큰 장점은 C타입 캠핑카처럼 캐빈을 올린 캠핑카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설계될 때 그대로 차축을 그대로 활용하다 보니까 차의 내구성이 좋겠죠. 다니면서 삐걱이거나 차체에 틀어짐이 없을 거고요. 제가 보니까 어, 그런 생각 한 번씩 안 해보셨나 모르겠어요. 보통 유라시아를 횡단하거나 미주를 횡단할 때 C타입 캠핑카로 횡단하신 분들이 거의 없어요. 보통 카운티 캠핑카나 아니면 밴 타입으로 많이 다니시는 이유가 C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뭐지 러시아나 이런 데 가면 오프로드가 많습니다. 울퉁불퉁한 길이 많아요. 그런데 차체가 일체형이 아니라면은 그 오프로드를 타면서 계속 이렇게 요동을 주게 되면 C타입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충격에 좀 약할 수밖에 없는데, 뭐 나는 나중에라도 외국을 한번 나가보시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든다면 저는 A 클래스, 클래스 A 타입 캠핑카를 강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 주 상간에 뭐 여기 세븐 캠핑카를 왜 두 번이나 왔냐, 절대 다른 뜻은 없고요. 리뷰만 하러 온 겁니다. 전시차가 나왔다 그래서 저는 리뷰어니까요. 저는, 저는 유튜버니까요. 근데 확실한 거 하나는 에어로타운도 정말 광활한 공간은 있는데 역시 캠핑카는 그 사십오 인승 버스 캠핑카지. 사십오 인승에 타보니까 사람이 간사한 게 사실 전 이 공간도 꽤 넓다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물론 운전에 문제가 있고 뭐 에어로타운도 기름을 많이 먹을 거고요. 그리고 운전하기 뭐 대형 면허도 있어야 되고 여러 단점이 있겠지만 늘 말씀드리죠. 버스 캠핑카는 확실한 단점과 확실한 장점을 같이 가지고 있다, 공유하고 있다. 그 단점을 극복한다면 장점을 누릴 수 있는 거고, 그 단점을 극복 못한다면 버스 캠핑카로 넘어오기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유튜버니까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그 고된 일에 대해서 제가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은 그런 욕구는 있어요. 뭐 그게 내가 사겠다는 건 아니고 그런 욕망이 있다는 얘기고요. 뭐 리뷰하다가 말이 엉뚱한 대로 샜네요. 제일 중요한 말씀 안 드렸죠. 이 차의 가격은 베이스 차량값까지 포함해서 구천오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물론 얘는 뭐 어느 정도 연식이 있는 중고차로 만든 거니까 그렇겠지만 보통 구천오백만 원이면 봉고 기반 옵션 좀 좋은 거, 옵션 좀 좋은 그 캠핑카를 살 돈인데, 그렇게 따지면 뭐 청수 육백에서 이미 말 다 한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laughs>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고요. 저는 제 판단은 알아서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이렇게 간단히 찍지만 저는 아직 여기서 할 얘기가 많습니다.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님 차 잘 만들었는데요. 이게 형님이 이게 주문된 차가 아니라 이제 컨셉하니까 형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해보니까 점점점 이제 차가 발전을 하는 것 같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오로지 여기 만약에, 만약에 내 차라고 생, 생각을 했을 때 나는 이렇게 만들겠다 생각하고 이제 만든 거지.
아,
내가 원하는 그냥 스타일. 예, 예.
아, 그냥 이건 여담인데요. 혹시 카바레 좋아하십니까?
음. 음?
아니, 왜 조명을 저렇게 했냐면 사실은 결국에는 뭐 가구 재질이나 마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퀄리티도 중요하지만 어, 조명이 굉장히 인테리어에 많이 차지하니까.
조명이, 조명이 마감이죠. 음, 애들은 정말 좋아할 것 같고, 정말 지금 약간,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색깔 뽑으셨어요.
음. 음. 되게 또 사이버틱한 느낌으로 이번에 한번 만들어봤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음.
아유, 좋네. 뭐 좀 제가 사십오 인승을 뽑는다면 만일, 만일 가정에서 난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가 극명하게 올 때마다 점점 좀 딱딱 굳혀지는 게 있긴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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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랜버드 신차가 형님 이억씩 하던데요.
그렇지. 옵션을 또 많이 예쁘면 또 이억 이천까지도 올라가고.
뭐, 뭐, 뭐 그렇긴 하던데 아직까지 형님 신차 그랜버드로 캠핑카 만들어 보신 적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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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내 꿈이다 그게. 모양이 이쁘게 잘 빠졌잖아. 그래서 그걸로 나도 만드는 게 나의 내 꿈인데 시간이 되고 여유가 되면 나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라.
음, 아니 뭐 형님의 그 꿈 제가 한번 <laughs> 제가 한번 저 이제 잘 찍었으니까 이제 가겠습니다.
음.
아유, 아니 뭐 가다 먹어야죠.
음, 그래. 아유, 밥은?
또 바빠요 형님. 또 내일 때 갈 때도 있고.
어. 그래도 이래 찍어주는데 뭐 밥이라도 한 그릇 먹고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아이, 아이고야 돼.
뭐, 그, 광고비는 얼마 주면 되노?
광, 광, 광고비요?
어.
너도요 형님, 너도. 우리 사이에 뭘 광고비를 얘기하고 그래.
아.
그냥 형님 좋아서 내가 전시차 나왔다니까 아무 의도 없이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온 겁니다.
음. 음. 와.
무슨 꿍꿍이가 있고 그런 거는 아니에요. <laughs> 그랜버드가 형님 종류가 다섯 가지인가 되던데 그 확장된 거 리무진 같은 경우는 그, 그 리무진 값이죠?
음. 음.
뒤에 들어간 세트 값, 의자 값이죠?
그 의자급이지. 음.
그러면 제일 기본형으로 사도 되겠네요. 그러면 제일 기본형으로 사도 형님 운전석에 들어간
그렇지.